2024년 하반기의 말띠에 대한 운세는 다양한 변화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는 새로운 시작과 개인적 성장에 중점을 둡니다. 말띠는 1942년, 1954년, 1966년, 1978년, 1990년, 2002년, 2014년에 태어난 사람들로 그들은 일반적으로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며 사회적인 활동을 즐깁니다. 2024년 갑진년은 목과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이는 말띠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찾거나 기존 프로젝트를 확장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하반기 동안 말띠 사람들은 자신의 경력에서 중요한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할 것입니다. 특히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이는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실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트워킹과 팀워크는 이 시기에 큰 강조를 받으며 새로운 협력이나 파트너십을 통해 진행되는 프로젝트들은 높은 성공률을 보일 것입니다. 재물운 측면에서도 말띠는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갑진년의 목기운은 말띠의 재물운을 활성화시켜 투자에서 좋은 수익을 가져오거나 장기적인 재정 계획에 긍정적인 결과를 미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 관리에 좀 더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으며 가능한 위험을 분산시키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사랑과 인간 관계에서는 말띠의 사교적인 성격이 더욱 빛을 발하며 많은 사회적 활동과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관계에서의 소통과 이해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말아야 하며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는 투명한 의사소통과 감정의 공유가 필수적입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말띠가 활동적인 만큼 체력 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많은 활동과 스트레스가 몰려있는 하반기에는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예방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2024년 하반기는 말띠에게 많은 기회와 도전이 함께하는 시기로 적극적인 참여와 개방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변화를 긍정적으로 수용함으로써 말띠는 이 시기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띠분들의 갑진년 하반기 전반적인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개인별 운세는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십시오. 개인 사주 상담을 원하는 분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면 자세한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